손님을 맞이하는 시간이 늘어나서 좋아요. 식세기 이모님이에요. 10년까지도 거뜬하지 않을까. 저희는 판교 테크노밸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는 지구별 여행자, 와인으로 떠나는 세계 여행이라는 컨셉으로 모든 주류와 음식을 같이 페어링할 수 있는 바입니다. 200종류 넘는 와인 리스트를 보유하고 있고, 대표 메뉴는 시칠리아식 가지 파르미자냐, 가지를 라구 소스에 같이 오븐에 구운 요리인데 그거 잘 나가고 있고, Hungarian 굴라시, 토마토 beef stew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인 종류에 따라서 와인잔을 좀 다 바꿔드리는 편이에요. 맛을 잘 느낄 수 있게 도와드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사람당 한 5잔, 6잔 정도의 와인잔들이 쌓이게 돼요. 그거에 맞춰서 계속 워싱을 하다 보면은 손님 맞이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식기세척기를 구매해야지 구매해야지 4년 전부터 고민을 했었어요. 와인잔 5개, 6개를 한 번에 워싱할 수 있는 작은 식기세척기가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가정용밖에 없는데, 가정용은 소리가 너무 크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인터넷으로 검색을 했었어요. 또 식기세척기가 눈에 들어와서 요거다 싶었습니다. 정말 사기를 잘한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뜨거운 물에 팔팔 삶아서 식기류를 사용했어야 했는데 열소독도 가능하니까 굉장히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는 편입니다. 폴리싱, 광내는 시간이 거의 단축이 됐고, 끝나고 나서 cutlery라던가 식기류, 접시 같은 것들 할 때 그냥 놔둬요. 놔두면 알아서 말리니까 편하게 마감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 하더라도 꼼꼼하게 할 수는 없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는데, 특히 굳은 치즈라던가 와인의 찌꺼기라던가 오히려 조심하다 보면 잘 안 닦이는 경우가 많은데, 최대한 열 소독이 되면서 씻겨 나가니까 굉장히 많이 깔끔해졌죠. 와인잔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급격한 온도 변화에 따라서 금이 가거나 깨지거나 약해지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희가 사용한 바로는 아직까지는 균열이 나거나 깨진 경우는 없었습니다. 손님을 맞이하는 시간이 굉장히 늘어나서 좋아요. 테이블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시간별로 예약이 있는 곳이거든요. 일정 시간에 그리팅을 계속 해줘야 되는데 엄청 많이 쌓여 있으면은 설거지하는데 계속 시간을 할애하고 손님한테 뒤돌아서 그리팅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았고, 바에 앉으신 손님이랑 얘기하는 시간들이 늘어나서 전반적인 분위기가 더 살아난 것 같아요. AS 같은 경우에는 식기세척기 구매한 지 한 2년 정도 됐거든요. 아직까지 한 번도 망가지질 않아서 너무 만족스럽고, 저희가 오븐도 스메그사를 사용하고 있어요. 오븐 같은 경우도 AS 신청을 하고 다음날 바로 연락이 주셔가지고 빠르게 대처를 할 수 있었어요.
이 주변 특히 판교 테크노밸리 상가 유형들이 좀 촘촘하게 있는 집합 건물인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되게 크게 크게 공간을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안에서 식기세척기를 놓으려고 하면은 무조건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돈이 한꺼번에 나가니까 좀 부담되는 부분도 있는데 사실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인건비 한 두 달치, 세 달치 정도 분량이니까 3개월 정도만 생각을 해보시면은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면에서 다 만족스러워서 주변에 사장님들 고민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직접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좋을 거예요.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